땅콩이랑 호두?
보면 보면 저, 정월 재보름이네요.
왜요?
호두 까먹잖아.
오곡이 있잖아요. 오곡밥 있잖아 저기. 밥이 오곡밥이잖아.
어.
그럼 정월 대보름이죠.
어.
음.
아 그래?
아닌데 추석인데.
아닌데 단오인데 단오 청포물에 물 머리 감은 물로 밥 해가지고 먹는 거죠?
아씨 더러워 씨.
밥을 먹겠다.
있는 분들인데
스윙은 안 돼.
mid가 다 자신이 있는데
아 밑에가 다 자신 있다.
mid 자신 없는 분 없나요?
페이커네 페이커.
mid가 부족한 분들 좀
야, 왼쪽부터 차례대로 페이커, 도파, 루키네.
わからあ足に足に力が入らん。立ち上がれない。あの場所へあの場所へ行きさえすれば。
쟤도 스트레이트인가? 나도.
어? 일어나?
일어나.
아, 너도 일어나?
저 발표, 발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야.
지금 얘기
배 안 본다. 발표하신다 저분. 아, 성원이가 할 말 있대.
네 애마 많이 굶겠다. 미안해, 너희.
어, 나중에 고치면 돼.
Hey, you looking for some company tonight? Well, you found it, baby.
I'll have to ask my accountant about that.
아 이거.
파랑님 필살기 써주세요.
저기 저기.
그다음에 메피스토?
오! 아!
오! 김캔노!
아!
섹싱 해도 되겠다.
지성아 뭐 할 거냐? 빨리 말해라.
아! 못 풀었어.
저 새끼 잠수 탔는데?
김성환!
나 엄청 해놨구나.
아!
빠세이! 빠트!
아!
아!
뭐야! 아, 이게 뭐야, 씨발! 아, 뭐해, 병신들아! 아!